제9처 예수님께서 세 번째 넘어지심을 묵상합시다. 앞으로 얼마나 더 넘어지셔야 합니까? 이토록 자주 넘어지심은 나약한 주님의 모습이라기보다는 인간의 나약함을 옹호하기 위함이 아닙니까? 주님께서는 빈몸으로도 오르기 힘든 골고타의 언덕을 무거운 십자가를 지시고 참혹한 죽음이 기다리는 나머지 길을 마저 가시려고 또다시 일어나셨습니다. 주님, 죽음이 가까이 다가왔음을 느끼면서 절망에 빠지는 환자들이 아직도 할 일이 남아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도록 도와주소서.